봉준호 감독의 영화 기생충이 제칠십이 회 칸 국제영화제에서 황금종려상을 받았습니다. 이천 년부터 우리 한국 영화들이 칸 영화제 경쟁 부문에 진출했지만 최고 작품상을 받은 것은 처음입니다. 영화 기생충은 해외 언론과 평론계 극찬을 받으면서 백구십이 개국에 선 판매되는 기록도 세웠습니다. 이번 수상으로 한국 영화의 잠재력과 국제적 위상은 더욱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영화 평론가인 강유정 강남대 교수와 한 걸음 더 들어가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문재인 대통령이 축하 메시지를 전하기도 했고요. 많은 국민들이 기뻐하고 있습니다. 영화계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현재?
어, 현지에서 많은 기자분들과 다른 관계자분이 어, 이천이 년 월드컵을 방불케 한다라고 그 분위기를 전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저도 새벽에 어, 수상 가능성이 있다라는 말에서 수상했다. 근데 황금 종려상이다 말한 그 기사 딱 보고 나서 새벽에 벌떡 일어났거든요.
네.
근데 모든 영화인들이 비슷한 심정 아닐까 싶습니다.
네, 이천이 년 월드컵을 방불케 한다. 이 한마디가 모든 것을 설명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네.
예상은 하셨습니까?
솔직히 예상을 못했습니다. 이게 영화의 어떤 가치라던가 작품성이 떨어진다라기보다 사실 작년에도 이창동 감독의 버닝이 거의 황금종려상 수상이 가능할 거다라고 굉장히 기대감이 높았으나 이제 무관으로 돌아온 경험도 있고요.
네. 네.
그래서 올해는 오히려 좀 다들 조심조심, 어, 막판에 어떤 결과가 있을지 모르지만, 그러니까 어쨌든 현지 분위기 굉장히 좋고 그 현지 평론가 그리고 관객들의 분위기도 뜨거웠다 정도로 이제 반응이 있었는데 저도 좀 비슷한 정도의 수준으로 기대했었죠.
네, 이번이 다섯 번째 작품 초청이었잖아요. 봉준호 감독으로서는.
맞습니다. 네. 네.
어, 어떤 부분이 가장 어, 심사위원들의 좋은 평가를 받았다고 생각하십니까?
사실 봉준호 감독은 굉장히 사회학적 상상력을 가진 영화 미학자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봉준호 영화 감독의 작품 안에는 언제나 한국 사회에 대한 날카로운 분석이 밑바탕에 깔려 있는데요.
네.
이를테면 괴물 같은 경우도 이제 한강을 그냥 일상의 공간이 아니라 어떤 가족에게는 삶의 배경, 하지만 어떤 누-, 누군가에게는 또 여가선용의 공간이지만 거기에 괴물이 나타나면서 어, 굉장히 다른 공간, 재난의 공간으로 바뀌게 되거든요.
네. 네.
근데 이런 부분도 마찬가지죠. 하지만 그 영화는 장르적으로 괴수 영화입니다. 그러니까 뭐 고질라나 이런 영화들처럼 괴물이 나오는 영화였던 건데 바로 이제 봉준호 감독 언제 사회학적 상상력을 갖고 있지만 대중적인 장르 문법으로 풀어내는 것, 이거는 대단한 재능이 아니, 재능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흠. 네. 아하. 네, 사회학적 상상력을 갖춘 감독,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봉준호 감독, 봉 감독 자체로 하나의 장르가 됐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지 않습니까? 어, 교수님께서는 뭐 사회적 상상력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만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봉준호 감독, 어떤 감독입니까?
봉준호 감독은 언제나 보-, 모험을 두려워하지 않는 새로움을 추진하는 감독입니다.
네.
왜냐하면, 어, 지금 방금 말씀하셨지만 한 번도 같은 장르에 머무른 적이 없어요. 계속 다음 영화에는 다른 장르로, 다른 장르로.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는 봉준호식 장르지 기존에 있던 장르랑은 또 자-, 다릅니다.
아하.
예, 그런 점에서 아마 봉준호는 장르다라는 평가를 받기도 했지만 저는 언제나 새로운 모험을 주저하지 않는 감독이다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봉준호 감독 자체로 하나의 장르가 됐는데 이 장르가 계속해서 진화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군요.
봉준호식으로 계속해서 재구성하고 재창조해나가는 거죠.
네. 네.
네.
봉준호 감독이 어, 황금 종려상을 받는 자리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위대한 배우들이 이룬 성과다. 뭐 그중에서 빼놓을 수 없는 배우 송강호 씨입니다. 송강호 배우는 어떤 배우입니까?
송강호 씨는 저는 한국 영화 이미 자산이다라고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네.
어, 조감독 시절에서부터 만났다고 해요. 이제 오디션을 보면서 이제 오디션 탈락을 알리는 조감독으로 봉준호 감독과 처음 만났다고 하는데요.
단역을 지원했는데 떨어졌다는 얘기죠.
맞습니다. 네. 근데 송강호 그 배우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런 얘기도 있어요. 내가 칸에 갈 때마다 맨손으로 돌아오진 않았다.
네.
그러니까 칸에 그렇게 자주 갔다라는 건 이미 한국 영화에서 굉장히 중요한 배우가 됐다는 뜻이고요. 저는 무엇보다도 한국의 아주 평범한 얼굴을 대변하는 한국의 얼굴이 된 바로 배우가 송강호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이 영화 기생충 하루라도 빨리 보고 싶은 마음 많은 분들이 갖고 있을 거예요. 송강호 씨 말고 이번 영화에서 주목할 만한, 물론 많은 모든 배우들이 고생하고 힘썼겠습니다만 어떤 배우들을 또 꼽을 수 있겠습니까?
저는 이 영화에서 아무래도 이제 새롭게 등장하고 있는 최우식 배우라던가 박소담 배우의 얼굴을 좀 주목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이미 굉장히 인상적인 영화들, 뭐 마녀라던가 이런 영화들에서 이제 인상을 남기긴 했습니다만 바로 이 배우들이 한국 영화의 또 미래를 책임질 배우들이기 때문에요.
네.
근데 송강호 배우야 뭐 물론 아주 인상적인 연기를 펼치고 이선균 씨, 조여정 씨도 마찬가지지만 이렇게 새로운 얼굴들에 좀 주목을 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이번 영화 팔 분 동안 기립박수를 받았다고 해요. 칸 현지에서. 그리고 만장일치로 심사위원들이 선정을 했고요. 오스카상 후보가 될 가능성이 높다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이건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저는 오스카상 후보가 될 자격이 충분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오스카상 후보가 되든 안 되든 간에 이미 황금종려상이라는 상 자체가 어, 여타의 어떤 추종을 불허하는 그리고 다른 어떤 상과의 비교를 불허하는 어, 최고의 권위 있는 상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서는 오스카상과 별개로 이제 일단 가치를 인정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영화제별로 조금씩 특성들이 다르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네.
네. 어, 칸하고 오스카상은 어떻게 좀 다릅니까?
특히 칸 같은 경우는 약간 영화 미학의 프론티어, 가장 앞에 나와 있는 전위적인 예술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새로운 어떤 시대적 흐름에 대해서 어떤 영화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가를 주목하고 있기도 하고요.
네.
저 무엇보다도 다양한 대륙의 영화들 그리고 영화계 로컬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도 끊임없이 주목을 하고 있는 영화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오스카 영화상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외국어 영화상에 주로 이제 많이 얘기를 하게 되게 되는데요.
네.
좀 더 보편적이고 인류애적인 휴머니즘적인 가치를 좀 내세우고 있기 때문에 칸에서 얘기하는 좀 더 날카로운 사회 비판적 요소와는 조금 대조되는 어떤 수상 분위기를 갖고 있습니다.
네. 네, 이번 칠십이 회 칸 영화제에는 경쟁 부문에 스물한 개 작품이 어, 응모를 했고요. 초청을 받았습니다. 쿠엔틴 타란티노 감독, 그리고 켄 로치 감독, 뭐 이런 감독들이 최고 작품상에 뭐 후보로 오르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아, 이번에 너무 그 쟁쟁하다.
네.
그래서 또 뭐 짐 자무시 감독 이런데 여러 감독들이 또 새로운 작품들을 내놨고요. 뭐 사실 다르덴 형제도 이미 수상 경력이 있습니다. 근데 칸 같은 경우에 이미 수상했다고 해서 다시 황금종려상을 주지 않는 그런 영화제가 아니기 때문에 어, 이번에 어쩌면 좀 그 봉준호 감독이 어려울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었는데 봉준호 감독이 경쟁 부분에는 오히려 두 번째입니다.
네. 네.
어, 이천십칠 년 옥자로 가고 나서 이번에 두 번째인데요. 이천십칠 년에 또 화제가 됐던 거는 넷플릭스 영화로 그곳에 가서 이게 영화가 정말 우리가 수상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논란까지 뜨거웠는데, 근데 저는 이런 새로운 시도까지 모두 포함해서 봉준호 감독이 가지고 있는, 어, 영화적인 안정성과 새로운 시도에 대한 모험성을 모두 봐서 이번 수상 결과가 나오지 않았을까 좀 짐작을 해봅니다.
네. 네, 저도 그 넷플릭스 옥자 영화를 봤었는데 굉장히 흥미로우면서도 또 사회적인 주제를 가지고 있는 그런 영화였어요.
맞습니다. 네. 네, 어떤 유전자 변형으로 인해서 우리의 먹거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얼마나 자연의 질서에 손을 대는가의 문제를 다루고 있고요.
네.
그리고 잘 아시다시피 그 영화는 외국인 배우들이 많이 출연을 했죠.
네.
한국 배우들도 출연을 했지만 어, 일단 그 봉준호 감독이 세계적인 영화 시스템 안에서 영화를 만드는 걸 설국열차 이후에 또 한 번 또 시도를 했고 성공적으로 보여줬다라는 겁니다. 네, 그런 부분에서 우리 한국 영화에 끼치는 영향도 상당하다고 보여집니다.
네, 이번 칸 영화제에 대해서 한 가지만 더 좀 살펴보면요. 르피가로, 칸의 선택, 황금 종려상을 빼고 모두 잘못됐다. 이렇게 보도를 했는데 이건 왜 그렇습니까?
좀 올해 좀 화제가 좀 드문 영화제다라는 평가도 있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봉준호 감독은 이번에 두 번째지만 사실 굉장히 신인 감독들도 많이 포진되어 있었고요. 한편으로는 굉장히 거장 감독들이 있었지만 어, 지금 말씀하신 의도는 어, 거장 감독들은 그렇게 새로운 모습을 보이지 못했고 또 신인 감독들은 또 우리 영화가 기대하고 있는 완전히 전위적이고 새로운 칸이 추구하는 아주 전폭적 예술성이 좀 따르지 못했다. 어, 기생충이 오히려 현대 사회, 그러니까 양극화로 얘기될 수 있는 이제 자, 자본주의 세계의 어떤 이면을 보여주면서도 블랙 코미디로서 영화적 요소를 또 강조했거든요.
네.
근데 그런 점에서 굉장히 만족한 데 비해 다른 경쟁작들은 좀 평범했다라는 의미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이번 칸 영화제에 초청된 또 다른 작품 악인전이 있잖아요. 이건 어떻게 좀 생각하시는지 궁금하고요. 세계 영화 무대에서 한국 영화의 현주소는 지금 어떻습니까?
한국 영화의 현 주소가 아니라 과거 주소부터 이미 한국 영화는 멸시할 수 없고 무시할 수 없고 꼭 참조해야만 하는 아주 필수 사항이 된 건 이미 오래전입니다.
네. 네.
그런데 이를테면 이제 황금종려상까지 수상함으로써 아, 정말 세계 삼 대 영화제의 가장 최고 권위상을 모두 섭렵을 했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겠고요. 악인전 같은 경우에는 out of competition, 그러니까 경쟁 외 부분이라고 했습니다.
네.
여기는 조금 더 약간 대중적인 한국 영화의 흐름을 또 칸느가 주목하고 있다라는 의미이기도 하고요.
이미 백이십칠 개국에 또 선판매되기도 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한국의 영화의 예술적 흐름뿐만 아니라 한국 영화 시장도 칸느가 주목하고 있다는 거고요. 이는 분명 칸느뿐만 아니라 세계 영화 시장이 한국 영화의 흐름을 굉장히 주목하고 있다라는 어떤 흔적으로 볼 수 있을 듯합니다.
네, 봉준호 감독의 영화 기생충 이번 주에 개봉을 합니다. 삼십 일인데.
목요일 날 개봉을 합니다. 네.
네, 어떤 부분을 좀 주목해서 보면 더 재밌게 이 영화를 볼 수 있을까요?
블랙 코미디라는 점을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아마 웃기기도 하고 어색하기도 하고 냉소적인 부분이 분명 있을 겁니다. 하지만 봉준호 감독은 어, 우리나라에만 있는 주거 형태 반지하라는 이야기를 칸느에서도 했어요.
네.
어떻게 보자면 어, 세계 상류층이 살고 있는 주거 형태는 다들 비슷합니다. 높은 곳에 으리으리하게 산다면 어떻게 보자면 바로 어떻 이 반지하와 같은 한국에만 있는 특수한 주거 형태가 한국뿐만 아니라 세계의 어떤 다른 모습을 다 포함할 수 있을 텐데요. 그들의 삶이 어떻게 우스꽝스럽지만 좀 날카롭게 묘사되고 있는지 그 블랙 코미디적 요소를 좀 놓치지 않는다면 흥미롭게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듣죠. 영화평론가 강유정 강남대 교수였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